근데 지난 구월에 춘천에서 타운홀 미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강원도민들과 한 거죠.
음. 네.
네.
거기서 되게 인상을 좀 강하게 남긴 한 시민분이 있었어요.
음.
이은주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음.
네.
어, 이재명 대통령에게 뭐 건의 나, 나름대로는 강원도가 소외됐는데 그중에서도 영동 지방이 더 심하다.
음.
그래서 좀 관심을 가져달라.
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예, 일단 그래서 아마 보시면 바로 기억나실 텐데요. 그 영상부터 한번 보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도 삼척에서 초등교사를 하고 있는 이은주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저희 특히 삼척에선 도서관도 없습니다.
어 알아.
아 네.
아 그래요? 아 이거 알아.
그럼 이 아이들은 도대체 어디서 책을 읽고 어떻게 문화생활을 하는지도 너무 고민이 됩니다.
예.
어, 공립도서관도 늦게까지 하지 않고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서 이 아이들은 공부를 하고 싶은데 공부할 곳이 없습니다.
어 이거 알아요.
예예.
예.
이거 아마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예 알아.
네.
봐봐 다 안다잖아.
<laughs> 예, 되게
음.
어.
훈훈하게 마무리가 됐어요.
예 다 아는데.
네네.
왜냐하면 이 얘기를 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큰 관심을 보여요.
맞아요.
삼척이 되게 큰 도시인데 도서관이 없다는 게 맞냐. 그래서
맞아.
음.
팩트 체크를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건립 중이다. 도서관이 지금 시내 하나 건립 중이다. 그러니까 혹시 예산이 부족하냐. 이런 걸 다 챙겨보고 부족한 게 있으면 얘기해라.
음. 음.
내가 도와주겠다.
네.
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이재명 대통령이. 그래서 이 방금 보신 영상이 많이 회자가 됐고
네.
음.
네.
타운홀 미팅이 야 역시 이게 효용성이 있구나, 효능감이
그렇지.
음.
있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꼈는데
음. 네.
네.
이게 끝나고 나서 상황이 좀 이상하게 돌아갑니다.
왜?
저 삼척 지역, 그러니까 강원도 영동 지역에서 저 교사님이 거의 이제 집단 조리돌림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위협, 협박, 그리고 사람들이 이 교사의 아 이게 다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개인정보라서 동선을 확인해서 거기다가 직접적으로 물리적인 협박을 가해요.
예? 네. 아.
그래서 이 선생님이 급하게 자신이 동선을 다니던 길을 바꿉니다.
응? <gasps>
그런 일까지 벌어져요.
아니 예.
그러니까 요는 뭐냐면 이해가 안 되시죠?
예.
공격하는 사람들의 주장 논리는 이거예요. 첫 번째, 삼척 시민들의 얼굴에 먹칠을 했다.
아니 이거 도움 되라고 한 말인데 왜 어떻게 그렇게 받아들여?
근데 아무튼 삼척에 도서관도 하나 없다고 얘기한 건 삼척을 모욕한 것이다. 삼척 시민 얼굴에 먹칠한 것이다.
그 제조 아 그건 한심하다 진짜.
와. 예.
실제 그러고 공격을 하고 있어요. 너 같은 게 무슨 선생이냐.
아 한심해.
예.
와 네.
그리고 또 하나가 팩트가 틀렸다.
예.
네가 한 얘기가.
음.
도서관이 없긴 왜 없냐. 많다 삼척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선생님이 장난이 아닌 게 정신과 치료까지 받고 있어요. 그 공격을 당하고 나서.
아이고 어떡해.
제가 요 내용을 알고 나서 바로 그 인터뷰를 하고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보도를 했거든요.
어.
네.
인터뷰 영상이 있는데 인터뷰 영상도 한번 보시죠.
어 네네네네. 네.
욕설도 사실 다반사였고요. 저건 분명히 짜고 그랬다. 그리고 뭐, 뭐 살해하겠다. 이런 표현도 있었고. 근데 어, 정말 무서웠어요. 그냥 길을 걷는 것도 저러다 갑자기 정말 칼을 찌르면 어쩌지 라는 생각도 하고, 그 모 당에서 그런 글을 썼을 때 지인들이 거기에 좋아요를 누른 걸 보고 사실 너무 놀랬거든요.
아이고.
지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조차 이렇게 나를 거짓말쟁이고 맹 비난하는 거에 좋아요를 누르는 걸 보고 누굴 믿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부분이 제일 무서웠어요.
와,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어.
아니, 나, 나 같으면
이, 이해가 안 가죠?
예.
네.
너무 고마워할 것 같거든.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엄청난 그 저기 뭐야 공격에 시달리고 있고요.
예.
어 진짜 장난 아닌 게 일단 일단 다행인 게 저게 이제 어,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님과 제가 같이 취재를 해서 십일월 초에 보도를 했어요. 보도한 이후에 이 선생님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은 거의 없어졌다라고 해요. 어떤 식으로
아 그
어.
공격을 했었냐면 학교로 막 수시로 항의 전화 걸고
어 네네. 아.
와.
심지어 강원도 지역의 이제 시의원들이 학교마다 전화를 해서 그 선생 어느 학교에서 근무해.
에?
어.
시의원이?
예.
진짜 이해 안 되네.
그런 걸 알아내서 특정을 해서 이제 그 학교에다 공격을 하는 거죠.
아니, 그리고
저 선생님이 일하고 있는 학교에.
국민의힘 소속이겠구만.
시의원. 예.
이거는 문제가 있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제 어찌 됐건 보도한 이후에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직접적인 어떤 그런 공격, 학교로 전화가 온다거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사그러들었는데 인터넷상, 유튜브상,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 이런 데서는 여전히 계속 공격이 되고 있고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장난이 아닌 게 저러고 나서 보도를 했는데도 얼마 전에 십일월 십이일이었나요? 강원도 의회에서 모 강원도 의원이 강원도 교육청 감사관을 앉혀놓고 저 선생 사고 쳤는데 어떻게 조치할 거냐.
네. 아니 이게 무슨 사고야?
도, 강원도 의원이
도의원이. 어.
어.
예, 강원도 교육청 감사관을 앉혀놓고 이거 지금 저 선생 문제 발언했는데 가만히 있을 거냐, 조치해야 되는 거 아니냐, 대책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래서 도교육청의 감사관이 맞다, 저 선생이 잘못했다, 문제 발언했다,
어?
예?
이 미쳤네.
어, 사실 확인해보겠다 라고 해서 강원도 교육청이 삼척교육지원청에 조사하라고 지시를 내렸고요. 그 지시에 따라서 삼척교육지원청이 이 선생님을 조사하겠다, 이렇게 해당 학교에 통보를 한 상태고요.
아니 이거 집단 집단 폭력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코미디죠. <laughs> 저 말 했다고. 저 말 했다고.
아 이거 집단
아니
애들
폭력이지.
예.
애들 저기 공부할 수 있는 도서관 좀 지어달라는 말 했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그 해당 지역에서.
와 진짜 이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아니 그, 그 도의원을 얼굴을 좀 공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한인 아 심오섭 강원도의회 의원이고요.
아 영상이 있어요? 아 영상 어.
영상이 있는데 아마 준비는 안 했을 겁니다.
아 준비가 안 돼 있어.
저, 예, 예.
이거는 아 이거는 좀 심각합니다.
지금 사진 사진에 저분이 와
제가 볼 때 심오섭이
그러니까요. 예, 이게 지금
예예예.
심오섭이는 심각해.
그냥 인터넷상에서만 뭐 욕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
예.
아, 진짜 심각합니다.
아 요건 심각합니다.
예, 교육청이 너 사고 쳤으니까 조사할 거야 이러고 통보를 했는데 다행히 어, 전교조가 나서서 항의를 했습니다.
어. 네.
음.
교육청에다가.
음.
네.
이게 말이 되느냐 지금. 그래서 삼척교육지원청은 조사를 보류해 놓은 상태. 중단이 아니라 보류.
진짜 와.
보류. 지금 이제 날짜를 잡자. 우리가 찾아갈 테니까 너 언제 시간 돼 이렇게 날짜를 잡는 중에 일단 보류.
예.
이제 또 교사단체들에서 또 세게 항의를 하니까. 그리고 전교조가 이게 진짜 장난 아닌 게 그래서 야 이거 사태가 심각하다라고 해서 지난주 금요일이죠. 며칠 전이죠. 금요일 날 어, 이재명 대통령 근무하는 대통령실 앞에서 피케팅을 했어요.
누가?
전교조에서.
음.
어.
대통령과 시민의 대화에서 불거진 일인데 잘못된 발언이 하나도 없잖아요.
어, 어.
네.
없어.
근데 저렇게 뭐 이지매라고 해야 될까요?
예.
집단 그 불, 예, 집단 폭력을 당하고 있으니까 좀 대통령실에서 관심을 가져달라.
집단 폭력이야 이거는. 어.
예, 그래 아니 이제 작년에 한 게 저 선생님은 그래서 삼척을 지금 떠나야 되나?
어.
이 교육을 아니, 이 걱정을 지금 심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는 진짜 여러모로 심각한 게 일단 이 사안 자체도 심각합니다. 첫째. 둘째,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대통령실의 앞으로에 대한 일정에 큰 차질을 빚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이 기조가 유지되기 어렵죠. 이러한 막심한 피해가 발생하면 어떻게 그렇게 갑니까?
음. 아니 누가 나한테 저렇게 공격을 한다 그러면 누가 내 나서서 저런 말을 해 주겠어요.
야, 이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놈들.
와. 예.
이
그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심리전하고 연결이 되는 게
이놈들 이거.
그렇죠.
본보기 만들어서 주변인들 못 나서게 만들고 제, 제가 사실 그리고 지난 주말에 또 전교조 쪽에 강의를 다녀왔는데 앞에 또 전교조 말씀 주셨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확한 분석입니다. 예.
이명박 때 그 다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그때 국정원이나 이런 데 동원해서 전교조는 불법 단체다 그런 공작까지 합니다. 왜 저들이 집요하게 전교조, 민주노총 이런 데를 악마화하고 지금 무슨 귀족노조라 그러면서 그렇게 프레임을 씌우는지, 사실 엠비씨를 계속 좌편향 언론이라면서 불신하게 만드는지 이런 걸 보면 일련의 그런 흐름들이 다 있다는 겁니다.
음. 네.
국가 공권력을 동원해서 이런 짓을 물리적, 정신적으로 저지르고 있다고 전 봅니다.
음. 네.
와, 이거는 우리 그 기자님이 좀 마무리를 좀 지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뭐 항상 저한테 <laughs> 제가 무슨 일이 있다고.
아이, 좀 해줘. 이거는 이게 심각하잖아.
아, 예. 이은주 선생님 거는 이명수 기자님하고 제가 이제 최초 제보를 받아서 취재를 했고 보도까지 했고요. 예, 끝까지 챙겨보고 어, 이은주 선생님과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고 지난주 아 토요일에도 이제 삼척에 일이 있어서 내려가서 이은주 선생님과 만나 뵙고 식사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처음 인터뷰할 때보다는 많이 좀 힘을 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어.
와, 씨.
어, 이게 장난이 아닌 게 그 인터넷상에서 뒷조사 되게 무섭잖아요.
음.
저 사람 뒷조사 해라.
어, 그거 너무
네.
이런 거를 지령을 내리고 네 알겠습니다.
무섭지.
그리고 지들끼리 그러고 있어요.
누군데 걔네가?
국민의힘 지지자 내지는 국민의힘 당원
음.
어.
뭐 이런 국민의힘 뭐 이렇게 선거 때 이렇게 나서서 좀 선거운동하고 하시는 분들이 다수인 걸로 보여요.
아니 이게 그 자연 발생적으로 그 비난하는 거라면 개개인의 일탈로 처벌받을 부분이 있으면 개개인이 처벌받으면 되는데 이게 어떤 그 조직적으로 움직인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심각하거든요.
왜냐면 시의원들도 그랬고 누군가 지령을 내립니다.
예.
저 여선생 저기 뒷조사 좀 해봐라. 그럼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고 그거를 숨어서 하는 게 아니라 보란 듯이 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황희두 이사님 말씀이 맞는 게 모난놀이 절망, 정 맞는다고 나서지 마.
보란 듯이.
나서지 마. 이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음.
아니 그리고 이게 뭘 나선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선 것도 아닌데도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갖고 지금 어, 다행히 이 선생님이 초등학교 삼 학년 담임이에요.
네.
학, 초등학교 삼 학년 학부모들은 이 선생님 편이래요.
아유 다행이다 그래도.
음.
근데 학부모들 중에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학부모들이 또 있어요.
아. 그럴 수 있겠지.
그럼 이 선생님이 그 학부모들이 있는 반 담임을 맡게 되면 힘듭니다.
음.
그거 무슨
아.
아.
말씀인지 알 겁니다. 요새 학부모들 좀 드세고 하기 때문에.
예.
아유.
그렇게 돼서 이게 그래서 이제 삼척에서 내가 근무를 하는 게 어렵지 않을까?
아유.
딴 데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동선을 바꿨다라고 했잖아요.
네.
혼자만 바꾼 게 아니라 가족이 다 바꿨어요.
아휴.
가족이 다 바꿨어요. 왜냐면 그 가족의 동선과 연결이 된 곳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하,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이렇게 화목도 조금 최근 좀 안, 화목했는데 그것도 조금 이런 문제 때문에 예, 좀 얘기가 있다 그러고 예, 심각합니다 진짜.
아 예. 야 이 선생님 너무 힘드시겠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사례에 딱 적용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제가 국정원 개혁을 왜 계속 말씀드리냐면 대북 공작금을 유용해서 어디 쓰냐면 정치인, 이따 말씀드릴 연예인, 그리고 이렇게 시민들 뒷조사하고요.
야. 아.
사찰, 도감청 이런 걸 합니다. 자료를 그리고 묵혀두고 그게 이제 신원조사라는 건데 신원조사 명목으로 자료 같은 걸 묵혀두다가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던지는 거죠. 마치 이제 추석 때 김현지 부속실장 얘기 갑자기 막 스물스물 나오고 키워드를 보시면 범죄 공동체, 경제 공동체 이런 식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엮으려 했거든요.
네. 네.
음.
절대 자연 발생적인 게 아닙니다. 이 키워드를 보면 박근혜 최순실이 딱 떠오르죠.
음.
키워드를 던지게 하는 겁니다.
음.
이게 그냥 단순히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아. 움직이는 게 아니야.
예,
네,
아, 누군가가 판을 깐다 이거야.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와,
아.
예,
무섭습니다. 진짜 무섭습니다.
예.
이건 진짜 무서운 일입니다.
음.
예, 진짜 무서운 일이고 예, 왜냐하면 예, 진짜 아주 구체적인 위협 협박을 가했어요.
예, 이건 진짜 무서운 일이야.
이분이 있는 장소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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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야, 이건 뭐 도서관 하나도 이거 뭐 지을 수가 없네.
네. 아 너무 무섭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황희두 의사의 아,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